관련으로 연락드렸습니다. 남도형 고객님, 본인이 맞으신가요?
맞아, 연우야.
확인 감사합니다. 고객님께서 가입하신 이천이십일 신한 엔씨다이노스 적금 상품이 사월 구일 토요일 만기가 되어 사전 안내 전화 드렸습니다.
아, 그래? 알았어.
만기일이 휴일인 관계로 사월 십일일에 자동으로 해지되어 연결된 입출금 계좌로 입금됩니다.
알았어.
단, 연결 계좌가 해지되거나 예금담보대출을 이용 중인 경우 자동 해지가 되지 않으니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응. 점심은 먹었어?
만기 관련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신가요?
야, 선배가 묻잖아.
만기 금액 안내 또는 상품 추천처럼 말씀해주세요.
솜브라 온라인 한번 해줘. 솜브라 온라인. 뿌! 골든 치즈는 언제 나오니?
고객님, 죄송하지만 다시 한번 만기 금액 안내 또는 상품 추천처럼 말씀해주세요.
응, 연우야. 점심시간이야. 밥 먹고 해.
고객님, 잘 안 들려서요. 다시 한번 말씀해주시겠어요? 만기 금액 안내 또는 상품 추천처럼 말씀해주세요.
어, 굉장히 당황스럽구나. 이제 대화가 되는 이런 시대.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우야, 끊지 마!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성우 김연우입니다. 어, 제가 뭘 했을까요? 어, 아무래도 제일 유명한 거는 오버워치의 솜브라고요.
대사해 주세요.
어, 솜브라 온라인.
한마디 하면
그러고 어, 최근에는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그, 그 쿠키런에서 골드치즈 맛 쿠키를 했습니다.
그렇죠.
반짝이는 건 다 내 거야. 네, 그런 걸 했습니다.